제한속도 80도로인데요. 블박차 80 정도로 가고 있었습니다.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네, 어제 이른 아침이네요. 어제 7시 33분경 저 트럭 보세요. 오른쪽에 트럭 펄렁펄렁하네. 트럭 그냥 간다. 트럭 그냥 간다. 트럭 그냥 간다. 그냥 간다. 와, 저기서 저 합판이래. 합판이 벌. 저 트럭이 그냥 가요. 뭐, 빵, 그냥 빵빵빵빵빵빵 하면서 엄청 쫓아갔어요. 한참 쫓아갔어요. 근데 트럭 그냥 갔어요. 못 잡았대요. 트럭 뺑소니일까요? 트럭은 몰랐을 것 같아요. 예. 짐을 꽉 묶어야 되는데 제대로 묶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서 블박차 운전자 목도 다쳤고요. 발목 이렇게 으악 하는 바람에 그래서 발목 인대도 늘어나고 그랬습니다. 뺑소니는 아닐 거예요. 알았으면 저렇게 도망갈 리가 있나요? 그래서 트럭은 모르는 거예요. 뭐가 떨어지는 몰라요. 나중에 목적지 도착해서 자, 합판 다 왔죠? 그래서 한 장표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디 있지? 나중에 가서 나중에 알 겁니다. 뺑소니는 어려운데요. 화물이 떨어지면 화물 추락 방지 의무 위반 12대 중과실 중에 마지막 12번째입니다. 그래서 상대편은 처벌받습니다. 과실비율은 당연히 100대 빵이고요. 한 3주 정도 나왔을 것 같아요. 발목에 인대까지 문제 있으면. 그럼 상대는 벌금이 한 100만 원 정도? 100만 원? 네, 100만 원에서 한 150, 뭐 하여튼 100만 원 근처일 것 같아요. 그런데 어차피 벌금에는 끝나니까 뭐 나 벌금 내면 되지. 혹시 또 내가 운전자 보험에 있으면 나 운전자 보험에서 벌금 다 내주잖아. 그러지 마시고요. 나중에 정말 큰일 납니다. 자칫 잘못하면 저 합판 피하다가 대형 사고 일어날 수 있고요. 합판이 만약에 각도가 뾰족한 데로 탁 뚫고 유리창 뚫고 들어오면 어떻게 될 뻔했어요. 속도 때문에 나무가 유리창 뚫을 수도 있습니다. 화물차 운전하시는 분들 내 차에 물건이 떨어지지 않도록 잘 묶으십시오. 잘 꽉 묶으십시오.